시트러스님께 정확하게 뼈 때리는 제가 어, 현 상황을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여러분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는 거 훈련해 보세요. 제가 뭐 신이라서 그런 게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어, 스스로 터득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대략적으로도 분석을 할 수 있을까, 어, 이렇게 한번 해보았고요. 자, 아무튼 간에 가, 이 간단하게 계산하는 거니까요. 이걸 너무 맹, 맹신하지는 마세요. 네. 자, 그리고 또 어떤 분 질문을 답을 해드릴까요? 자, 자, 윤준호님의 어, 질문에, <laughs> 네, 시트러스님 질문이 같이 엎어, 엎어져 가지고 제가 답을 참 많이 해드렸고요. 어, 뭐, 저도 만족합니다. <laughs> 자, 이재영님께서 울산 트램은 언제쯤 들어올까요? 글쎄요. 네, 한 이천이십칠 년쯤 돼야 되지 않을까요? 보통 트램은 어, 한 늦게 들어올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혜성님 반갑습니다. 네. 진통통님께서 푸르지오 확정인데 이렇게 하셨고, 자, 장민비 인생님께서 동탄원 자연앤 데시앙 이십 년 유월에 매수했습니다. 인동선 능동역 된다고 하는데 잘 매수한 건지요? 자, 자연앤 데시앙 볼게요. 자, 제가 보시면은 동탄원은 싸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다고 했어요. 그나마. 동탄투는 너무 비싸요. 네. 동원 또 꺾긴 꺾여요. 네. 자, 시월달에 육억 사천오백을 찍었는데 그 다음부터 거래가 없습니다. 네, 거래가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무서운 상황이에요. 동탄 또 거래가 하나도 안 되고 그런데, 자, 이천이십 년 샀잖아요. 이천이십 년 요때 유월달에 매우 잘 매수하셨죠. 사억 삼천에 매수하셨어요. 잘 사셨어요. 네, 잘 사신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자, 교통호재는요, 그게 처음에 가격을 띄우지만 교통호재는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망각을 한다고요. 아니, 교통호재가 있었는지 없는지 쭉쭉쭉쭉 그러면서 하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호재 때문에 어, 집을 사는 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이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교통호재가 진짜 이제 도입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괜찮아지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점상으로는 집을 사는 타이밍이 맞았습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장민비 인생님, 거기서 안주하시면 안 돼요. 안주하시면 안 되고 좀 더 상급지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투자를 더 하세요. 음, 투자. 지금 집은 한 채 딱 적당하게 공시가 적당하고 괜찮잖아요. 이걸 갖고, 네, 투자금을 가지고 대구로 진입을 하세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사쿠라님께서 원주 무실동 아파트 사고 싶은데 하지 마세요. 네, 원주는 사는 게 아닙니다.
제이슨 케이님께서 마산 월영 마린애시아 구평 오억 다지는 모양새인데 주변 구축이나 진해 쪽도 온기가 좀 퍼질 거라 보시나? 지금은 제가 작년에는 마산을 매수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심리가 좀 얼어붙었습니다. 얼어붙었어요. 자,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요. 뭐 대출 규제부터 해가지고 싹 다 때문에 네, 마산도 마찬가지로 얼어붙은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어, 풀릴 거예요. 풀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데 다만 안타까운 건요, 어, 우려스러운 것은 부산의 강서구 에코델타시티 삼만 세대, 네, 그 중에 만 세대가 청약을 합니다. 그러면은 창원도 마찬가지로 더 심리가 얼어붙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박서두님께서 다주택자 보니 다주택자 다 보니 언제쯤 매도 타이밍 잡는 게 좋을까요? 이번에 중과 풀리면은 조금씩 매도를 하세요. 그래 더 사죠. 네. 자, 썬글리남님께서 대구 이십사 년부터 오를까요? 이십오 년부터 오를까요? 그건 장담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이십사 년은 바닥일 거라고 봅니다. 네. 스타이헌터님께서 주선생님, 송도 퍼팍 센트럴파크 뷰 나오는 곳 지금 갭이 큰데 언제쯤 들어가면 좋을까요? 이십사 년쯤 생각 중인데 괜찮을까요? 자, 인천에 들어가시려고 합니다. 자, 인천의 이 퍼스트팍인가요? 센트럴파크. 여기가 퍼팍, 퍼팍이란 말이 줄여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건가요? 퍼팍? 센트럴파크뷰. 송도 센트럴파크뷰가 어디죠? 송도 센트럴파크뷰 어디에요? 정확한 명칭이? 한번 보려고 했는데. 네. 자, 아무튼 간에 이거를 언제쯤 매수를 할까라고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천에 지금 현재 입주 물량이 어떤가 봅시다. 아, 송도 퍼스트파크 일 차. 네, 그게 퍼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올해 내년 입주 물량 엄청나게 많죠. 그런데 저는 인천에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입주 물량은 이십삼 년 정점 찍고 내려옵니다. 그건 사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삼 기 신도시 본청약이 이때 예정이 된다는 겁니다. 이십사 년 또는 이십오 년에 삼 기 신도시 본청약이 진행이 돼요. 그러면 저는 인천도요, 예? 더 이상 그렇게 드라마틱 상승은 없을 거라 봅니다. 물론 본인이 지금 실거주를 본다고 하면은, 실거주 본다고 하면, 자, 송도, 송도 퍼스트파크 일 차 더샵 퍼스트파크 이거예요? 이겁니까? 자, 이건데 솔직히 비싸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사겠습니까? 전세가 보면요, 형편없어요. 전세가 뭐 사억이에요, 사억. 네, 뭐 물론 육억 팔천, 뭐 오억도 있는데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자, 전세 너무 낮죠? 전세 오억이에요. 네. 차라리 오억 주고 전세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습니까? 실거주로. 농담 삼아 말씀을 드렸고요. 자, 평수가 삼십 평 들어보면은 네, 오억 이천이에요. 전세가가 육천, 이천 떨어지고 막 너무 싸죠, 전세가가. 네. 자, 뭐 아무튼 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인천의 전세가가 너무 낮아요. 네, 너무 낮기 때문에 이게 하방 압력을 작용합니다. 어? 기다리세요. 다주택자 중과 풀리잖아요. 더 하락할 겁니다. 인천은요. 네, 기다리세요. 지금은 살 때 절대 아니고 일단 이십삼 년도 지나가세요. 네, 이십사 년에 저는 기회가 올 거라고 봅니다. 그때 가서 매수 생각해도 늦지 않다고 봅니다. 네, 대출이 풀려야 되잖아요. 네, 대출 풀릴 때까지 기다리세요. 자, 앨리스님께서 대형 평형이 앞으로 대세라는 유튜버, 작은 평형이 낫다는 유튜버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제 관점은 어떤가요? 어, 일단은 그 대형 평형이 낫다는 거는요, 괜찮다는 거는 수도권, 대형을 공급하지 않은 수도권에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요, 경기 남부권에서는요, 대형 평형이 뭐고 의미가 없어요. 네? 어차피 거래 안 되는 건 매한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대형 평형이 리모델링 이슈 있는 건 괜찮아요. 저기 수지에, 네, 그런 데는요, 리모델링 이슈가 있기 때문에 대형 평형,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오십 한 오 평 정도 되는 뭐 내가 아파트 갖고 있다 라고 하면은 한 일곱 평, 여덟 평 정도는 양보를 하자는 겁니다. 양보. 양보. 그래서 남는 공간을 가지고 좀 더, 어, 수평 증축을 해서, 네, 한 이십오 평짜리 더 증축하면 되는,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증축을 해가지고, 어, 거기에 좀 더 많은, 나는 오십이 평 살지만은 세대수, 아, 평수를 사십이 평대로 열 평 정도 줄여가지고 그 열 평을 갖고 아파트가 열 평 더 합쳐지면요, 어떻게 됩니까? 더 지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십오 평짜리 아파트가 공급이 돼가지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아파트에 젊은 사람 많이 들어와서 더 좋아지는 겁니다. 네, 그런 데는 괜찮아요. 하지만 이런 스토리가 없는 데는 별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드디어 헬기와 요트를 구매했어님께서 들어오셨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매매 가격은 진짜 가격이 아니에요. 가짜 가격이에요. 임대 가격이 진짜 가격이에요. 네, 그렇죠. 이 말씀이 뭐냐면 임대 가격이라는 거는 임대 수요의 정도입니다. 임대 수요의 정도. 네. 그래서 부산이나 인천이나 전세가가 너무 낮잖아요. 이 더샵 퍼스트, 더샵인데 전세가 오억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말이 안 되죠. 자, 송도 자이 하버뷰 삼십사 평 전세. 네. 이천이십 년에 칠억이에요. 아, 이건 매매가죠. 전세가. 이천이십일 년에 칠억 삼천이네. 이게 뭐지? <laughs> 자, 다른 거 볼게요. 전세가 볼까요? 전세. 전세가 너무 저렴하죠? 오억 오천, 오억 팔천, 오억 팔천. 이것도 호가예요, 호가. 네. 자, 삼십 평대 전세. 이거 뭐 칠억에 나와 있고요. 육억, 육억. 너무 낮은 거 아닐까? 매매가 비해서. 절반밖에 안 되는데. 송도 더샵 그린워크 전세가 오억. 이거 삼억 팔천, 육억 오천. 와, 이거 진짜 낮다. 예. 너무 낮다. 너무 낮은데? 거래는 될까요? 네. 이거 인천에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세입자 구하기 힘들 것 같은데. 네. 뭐 무튼 간에. 네, 무튼. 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 스타일헌터님 어, 이십삼 년은 좀 빠를 것 같고 이십사 년쯤에 한번 보세요. 네, 일단 추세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대형 평형은 이제 어, 성복역 같은 경우 그 주변에 있는 그 리모델링 이슈가 있는 데 있죠. 어, 그런 데는 실거주 매입해야 됩니다. 실거주. 네. 실거주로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 이슈에 타는 겁니다. 그럼 상당히 괜찮겠죠. 네. 선글리남님께서 중과 때문에 팔지도 못하고 눈 뜨고 한 사이클 지나가는 거 보고 있어야겠네요. 급매는 너무 아깝네요. 네. 중과 풀리면 매도하는 것도 생각해보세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까요? 비례상수님께서 마산 메트로시티 이 차 대형 갈아타기 준비 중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여기 일 차고 이 차, 일 차가 구조가 더 좋아요. 이 차에 대형 평수 가고 싶다는 거잖아요. 사십구 평 갈까요? 이걸로 십억 오천 거래되는데요. 가실 거예요? 어때요? 구조가 이래요. 구조가 타워형이라 가지고 맞바람이 안 칩니다. 부엌이 엄청나게 크죠? 거실이고, 네. 바람은 이렇게 불고 들어와서 꺾인 구조죠. 네. 꺾였으니까 바람은 꺾였으니까 뭐 맞바람 안 칠 거고, 네, 그렇습니다. 자, 요것도 이건 뭐 다른 구조인가요? 네, 이것도 꺾였죠. 요렇게 꺾였죠. 네, 꺾였죠. 이렇게, 네, 이렇게 꺾였습니다. 꺾이면은 맞바람이 안 쳐요. 그러니까 이게 타워형인데 좀 약간 불리한 구조긴 해요. 근데 뭐 이게 이천십오 년식이고 옆에 있는 메트로시티 일 단지가 이천구 년인데요. 저는 일 단지가 좀 더 더 좋다고 봅니다. 예, 칠십일 평. 아이고야. 구경하고 갈까요? 와, 이 궁궐이네요. 맞바람 치는 구조죠? 와, 이 거실하고 부엌이랑 이렇게 문도 있네요. 차라리 이거를, 와, 진짜 멋집니다. 네, 포베이고 하나, 둘, 셋, 네, 와, 안방에 드레스는 두 개예요. 네, 또 방이 또 있네요. 와, 방을 지나야지 화장실이 있네요. 이게 안방 화장실이고, 와, 그러면 여기는 어, 사모님도 화장대 쓰면 될 것 같고, 어, 죽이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부엌에는 또 팬트리 룸 또 이렇게 또 좋게 또 있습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한번 살고 싶어요.